사진으로 찍어.
내가 가운데 있을게.
이따 V자다 V자.
하나, 둘, 셋. 네, 가시죠. 관광 와가지고 지금 붓꽃 저거 <laughs> 씻다고 있어요. <laughs> 절도 아니에요, 절도? 어우, 시신용 다 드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예? 이거 큰일 났네.
아, 싫어 싫어. 얇은 거 몰라, 얇은 거. 난
별걸 다 찍어.
에?
이것도 맛있다. 고구마. 응? 고구마 달아. 껍데기 먹어봐. 어우, 너무 달아 이거.
아니, 사지도 않고 지금 다 <laughs> 공짜로 먹고 있어.
심지어 없는 거야.
먹어야겠다.
아, 그래요.
있어봐, 이거 하나 줘.
아니요, 저 괜찮아요.
이거 먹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 이현이.
5명이야? 이게 앞이고 이게 뒤다. 오, 뭐야?
오.
오! 와, 대박이다. 이야, 대박. 난리야, 난리. 어, 오늘 말이야. 이모 씻다면 안 돼.
오, 예.
와. 미쳤다, 미쳤다. 와, 풍경 봐, 미쳤다. 오, 청풍호네. 야호!
야, 멋져.
우와.
와, 소름 돋아. 진짜. 와, 소름 돋아.
와, 이거 풍경 장난 아니다. 이거 찍어야겠다.
오, 어.
어우, 멋져.
와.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오, 장난 아니야.
여기가 포토존이네.
100번 했어.
다리 풀리셨어. <laughs>
포토존이 어디야? 어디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어야 돼. 우에가. 똑같이 하고 있네.
선글라스 낚아대고 있어.
똑같이. 악어머리 같지 않아? 그지?
아,
악어머리. 악어머리.
저게 악어머리래요.
악어머리 같잖아. 이거 악어머리 같이 생겼잖아.
어, 악어머리 생겼다.
어. 찍어요. 포즈, 포즈. 포즈, 포즈. 됐어. 와, 진짜 재밌겠다. 나도 타고 싶어.
간다. 오.
사진을 찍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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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출발 하행선.
오, 뭐야?
우와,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우와. 이거 뒤가 더 무섭네.
응?
뒤가 더 무서워. 맨 뒤가 제일 무서워, 이거.
아, 재밌는데?
우와, 이거 미쳤다. 우와.
와, 경사 장난이야.
셋째 진짜 무서워하는데.
네, 의림지 도착했습니다. 이자매. 셋째 이모님이랑 장모님이랑 똑같네.
오, 비슷해.
헷갈려. 뒷맛이 똑같아.
모자, 진짜.
뒷맛이 똑같아요.
모자도 똑같고.
와.
이거요.
네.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재훈이하고 백룡 사진 미리 찍어야 돼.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남는 건 사진밖에 없어. 보세요. 오케이. 보려면?
용추폭포.
아,
예, 여기가 용추폭포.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내려가는데, 여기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이모 안 가? 이모도 무서워서 안 가구나. 오.
나 이름 못 가.
이모, 셋째 이모 무서워서 못 오는구나.
<laughs> 별로였어. 가을, 가을하다. 오. 가을, 가을해. 가을, 가을해.
왜 아무도 일로 안 걸어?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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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둘, 셋. 아이, 좋아요.
얘 빨간색.
<laughs> 누구 닮았는데요?
이거 오빠, 맛있는 녀석들 나왔어.
아, 맛집이네.
신발 신고 들어.
사장님, 혹시 고기 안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 고기는 3개 시키고 뭐 막국수 시키고 이래도 돼요? 아, 고기는 무조건 인원수 주문을 해야 돼요? 더러운데? 그지? 너무 더럽다, 이런 거.
응?
응, 너무 더럽다. 잘 안 씻은 것 같아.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좀 덜 씻으신 것 같아요. 너무 뭐가 많은데요? 네. 다 그래?
나도 그러네.
여기 깨끗한 것도 깨끗해. 그러네. 먹지 마요. 야, 이건 그나마 낫다. 다시 씻어달라 그래.
사장님, 이거를 다시 씻어다 주세요.
와.
다 그래.
응.
조금만.
막국수 또.
엄마.
떡갈비에다가.
떡갈비 맛있다. 지금 몇 시야? 2시 23분. 지금은 들어갈 수 있겠다.
응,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바로.
그지?
포레스트리솜 도착했습니다.
개운한테 그 말 나오.
무대가 여기에.
길 잘 찾아가시는데? <laughs> View 한번 볼까? 왼쪽 view. 응. <laughs> 개신남. 이게 바로 힐링이지? 힐링이야. 좋구나. 이자마의 스팟.
이모 조금 색깔하고 물 색깔하고 똑같아. 사람들이 여기가 제일 따뜻하니까 다 일로 오는 거야. 우리 여기서 바깥에서 좀 하다가 안에 들어가서 그 안마를 좀 하고. 이모 괜찮아? 이 보리굴비 2인상 하나랑 간장게장 3인상 하나야.
구독해달라고 다 해준대 뭐.
응. 오.
이모, 이모.
이거 라이프야, 라이프. 이거야, 그거야.
이모 밥 먹고 해줄게.
아, 식사하세요. 저 반찬 나오네.
이모, 이모, 밥 먹고 해, 밥 먹고. 우와, 맛있겠다. 오, 간장게장 엄청 많은데? 어, 맛있겠다.
그 사람 좋아하는 거.
예?
그 사람 좋아하는 거.
그게 뭐야?
드세요, 드세요.
저기요, 여러분들.
식사 다 하시고 지금 <laughs> 카메라만 보고 있어.
이 젊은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똑같아요.
<laughs> 오, 이쁘다. 아.
찍어요. 찍어요. 됐어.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됐어, 끝.
<laughs> So cool.
가자.